안녕하세요. 국제간호사 길라잡이의 저자 미국간호사 김미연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랐고요. 한국에서 수술실 응급실 간호사로 일하다가 미국에 왔고 미국 간호사로 일한 지는 10년 차가 조금 넘었어요. 현재는 심장 기능을 살피는 telemetry unit에서 내외과 환자분들을 돌보는 bedside nurse로 병원 근무를 하고 있고요. 미국 간호학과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실습 지도 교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미국 간호사를 선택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많은 이유들 있죠. 좋은 복지, 혜택이라던가 근로 환경, 높은 연봉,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많다는 것. 미국 간호사를 꿈꾸고 준비하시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이유로 저도 이 길을 선택했고 걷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이유는 없었다는 게 저의 공식적인 답변이고요. 저의 개인적인 몇몇 이유들은 국제간호사 길라잡이 책의 에피소드로 담아놓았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미국 간호사가 되려면 준비해야 되는 것들. 미국 간호사가 되려면 당연히 간호사 면허증이 필요하겠죠. 영어는 말할 것도 없겠고요. 미국 간호사가 되려면 준비해야 하는 것들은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죠. 하지만 성공적인 미국 간호사가 되려면 준비해야 하는 준비물은 조금 다릅니다. 이거 특급 조언인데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성공적인 미국 간호사가 되기 위한 준비물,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바로 오픈 마인드입니다. 개방형 마음가짐인데요. 나에게 의미하는 행복, 내 인생의 목표, 그래서 내가 선택하게 되는 옵션들 모두 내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같은 반 친구나 옆집 언니에게 중요한 것이 내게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또 오픈 마인드가 없으면 기회를 기회로 여기지 못하게 되거나 행복할 수 있는 순간에 행복하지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는 변수가 많죠. 변화나 계획의 경로 이탈이 생겼을 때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계획을 세워나간다던가 또 내가 생각하던 가치관의 변화가 필요한 상황에 직면하게 됐을 때 유연하게 대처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생각의 전환을 불러올 수 있는 인생 경험을 갖는 것 혹은 다양한 상황을 내 것으로 생각하고 고민해보는 자신과의 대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별명이 글쎄 무려 에피소드 자판기예요. 정말 특이하고 기억에 남는 환자분들의 경험들 너무나 많은데 그 중에 저에게 가서 영어 할 줄 아는 간호사 데려오라고 소리치던 미국인 환자분, 지금까지 딱 두 사람을 만난 적이 있어요. 처음엔 속으로 울었죠. 알았어, 가서 다른 간호사 데려올게 하고 실제로 미국인 간호사 동료에게 SOS를 구한 적도 있어요.
경력이 쌓이고 또 제 마음도 단단해지고 나의 자존감을 지키는 방법이라던가 불합리한 요구에 미국식으로 대처하는 마인드셋을 배우고 난 이후에 만나게 된 두 번째 환자분께는 오늘 이 병원에서 영어 제일 잘하는 간호사가 바로 나랍니다 하고 대답한 적이 있어요. <laughs> 자신감은 반드시 필요해요. 처음엔 이런 일들이 생겼을 때 부정적인 안 좋은 경험 혹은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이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동기부여도 동기부여도 이렇게 강력한 게 없더라고요. 미국 간호사를 꿈꾸시는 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딱 한마디예요. 바로 하세요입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꿈만 꾸지 말고 계획만 세우지 말고 바로 하세요. 살아내지 않으면 꿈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생은 참 드라마틱하고 또 극단적이지 않나요? 뭐 아니면 도, 되거나 안 되거나, 결국 하거나 하지 않거나, 그래서 가지 않은 길을 평생 동경하면서 후회만 안고 살거나, 아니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도전하거나, 뭐 이렇죠. 인생에서 우리가 내리는 그 어떤 결정이든 다 그렇지 않은가요? 그런데 너무 재밌는 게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도전할 때 생각보다 그 결과가 죽보다는 조금 질더라도 진밥 이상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여러분들께 미국 간호사는 어떤 의미인가요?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이 시대를 살면서 제가 중심에 두고 생각하는 불변의 진리 하나는 우리 모두는 각자 원하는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는 매우 중요하고 기본적인 사실입니다. 국제간호사 길라잡이 책을 통해서 미국 간호사 준비에 필요한 최대한의 정보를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 두었고요. 제가 소소하게 꾸려가는 유튜브에 다양한 영상들을 통해 미국 간호사 준비물을 올려놨습니다. 미국 간호사 포널스 채널로 검색하시면 되겠어요. 당신의 꿈을 힘차게 응원합니다.